미트론! 맞아. 이제 기억났어. 나는 가이아. 알로그리프의 자리를 맡은 자. 세계의 진정한 어둠을 되찾아줄 자다.
돌릴게.
디버프가 딱 뜬 순간 내가 약간 머리가 굳는다 그러면은 다른 사람들 다 가는 거 보고 눈치껏 판단해도 그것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방법이에요. 아, 딜은 참 좋은데 너무 아쉽다.
어둠의 무녀의 말은 곧 신의 말.
エギのカゴ。騙しうエギのカゴ。
고대의 마력이여.
エギのカゴ。
죽음의 주문이여. 지연술!
케어선.
괜찮네.
注意。騙し討ち。
과거, 현재, 미래. 무한한 가능성을 하나로 모으겠다.
십오 초 블리자가 리턴자 저장하고 갈 때 카이가 사람들 잘 확인해 주세요.
타이거 확인.
ペギの騙 し討ち。
나자 없어질 것 같으면 힐 조금만 더 좀.
네네네. 그냥 여기다 고정으로 힐 하나 더 넣을게요.
이렇게 감사.
여기서 사고 나면 정신 나갈 것 같아서.
어두운 심연이여.
친구 와요.
중앙 터지면 데려갈게요. 중앙 터지면 급하게 하지 말고 들어가요.
견제 넣으세요.
이게 캐스팅 끝나면 바로 갈게요.
견제, 견제.
가요. 가요.
어둠에 복종하라.
騙し討ち。
이것도 살짝만 내리면, 이건 살짝 좀 내려야 한다.
ペギ の カゴ。
확인.
이 정도?
고통은 한순간, 기쁨은 영원.
디버프 볼게요.
시간은 내 뜻대로 흐르리라.
에어로가 블리자가 먼저. 에어로가 애매하면 그냥 칼 떼요. 칼 떼고 블리자가 오, 사, 삼, 이, 일. 다음 마음 플레이 홀리. 이동 이, 일. 그 다음 상계. 아, 이거 좀 위험할 수도 있겠다. 시선, 시선, 시선. 어, 다행이다.
힐 받아야 돼요, 힐.
騙し討ち。ペギのカゴ。
이아포.
공허한 대지여.
여러분들은 아파 안 밟는 거랑 이제 자, 언제 떨어지고 언제 붙어야 하는지 생각해 둡시다. 거리는 뒤고 열두 시랑 여섯 시 먼저 터지네요. 열두 시랑 여섯 시 먼저. 열두 시랑 여섯 시 먼저. 반대 터지면 안으로 붙어주세요. 약간 떨어지고. 좋아요.
드세요. 한 개 던져.
騙し討ち。
어둠을 불러내리겠다.
아, 이 판도 딜 굉장히 좋다. 학생님 헷갈리시면 지금, 지금 시점을 C 쪽으로 돌리고 계세요. 이 번 C, 삼 번 중에서 노란 시계 뜬 곳으로 그냥 가시면 돼요.
타인이 있으니 고독을 느끼는 것이다.
다른 분들은 자기 어디로 가야 되는지 확인해 놓읍시다.
차라리 혼자가 되어 행복에 잠기겠다.
지금 보세요. 거기 가야 되는 거.
아야, 노란 모래시계 사랑 이, 사랑 이 번지, 더블 에로가 가장 밖으로, 밖에 본 기준으로 마흔만 오른쪽 힐해주시고 한 번 더 저장할게요. 위치. 마흔, 마흔, 누구야? 아, 학자님, 아이고. 밖에 보고 일단. 혹시, 혹시 모르니까. 오, 대박.
쉬어, 쉬어, 쉬어.
힐해야 돼요, heal. Heal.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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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Heal. Heal. 네, 힐.
됐어.
향을 먹고, 시너지. 힐리 남겨왔어요, 저희.
エギのカゴ。
네.
エギのカゴ。騙し討ち。エギのカゴ。
이거 그냥 죽겠다는 마인드로 하면 안 돼요. 최대한 피해야 돼요. 죽는 것도 딜 떨어져. 여기 콜은 이제 나우님이 전담해서 해주세요.
왼쪽. 전력 질주 누르세요. 전력 질주. 저 왼쪽으로 밀려날 거예요. 왼쪽. 들어가요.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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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아직, 아직.
오, 뭐야, 이거 힐 안 써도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도발했어요.
어.
마나 관리하세요, 마나 관리.
이거, 이거, 이거 존나 빡, 존나 빡, 존나 빡.
무로 돌아가라.
아니야, 딜리 박지 말아봐요. 딜리 박지 말아봐. 딜리 박지 말아봐.
박았는데?
박았어요?
안 박았다.
오케이. 무적기. 딜이 굉장히 좋아서 저희 안 받고도 할 수 있을 거거든요. 매크로 띄워드릴게요.
이거 정교 있죠? 낭만님.
騙し 討ち。
없으면 콜을 해주세요.
있어요? 있다, 있대요.
오케이, 있대요.
있대요, 있대요.
이것만 지켜줘서 해주세요.
두 번 다시 상실과 망각을 겪지 않도록
저희 진짜 다 왔어요. 화이팅! 조금만 집중해봅시다.
갱감기
나를 제외한 모든 것을 기억과 함께 지워버리겠다.
갱관계 확실히 좀 오버해서 감아도 돼요. 저희 여차하면 삼 단 상에 쓸 거예요, 제가. 아우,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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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힐하는 중.
이거 각 보고 그냥 리미저 쓰세요. 그냥. 안전하게 하자.
아, 근데 아직 몰라요.
힐 해주세요, 힐. 힐부터.
기억이 사라져간다.
됐어.
아, 이거 그냥 여기 안값 넣었어요, 저.
네. 생리스 써주세요.
힐. 아, 이거 도발 좀 해주세요. 이거 저 평타 맞고 있어서.
네. 제가 있어요.
그냥 탱리 쓸게요, 이거. 오케이, 딜해, 딜해. 그냥 다 딜해. 딜해.
ペギのカゴ。
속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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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공.
騙し討ち。
뛰어.
이 마음을 잃게 될지라도
수고하셨습니다.
나이스.
아, 선물이다!
깼다.
아!
언젠가 다시 태어나
아니, 삼 단 탱리 쓰고 깰 정도로 딜 좋은 분들이.
반드시.
아니.
아니, 아, 이렇게 딜 좋으면서 왜 그랬어요?
아니, 근데 마지막에는 다 각성했어? <laughs> 왜 이렇게 잘해?
아이고, 힘들다. 힘들어.
우리 일상인가?
내 일상.
네, 일단, 이거.
아, 뭐 나올라나? 아, 어쨌든 깬 게 너무 좋아. 아.